안녕하세요. 애교귀요미홍정아TV 구독, 좋아요, 알람 많이 많이 눌러주신 거 아시죠? 자, 오늘은 변진섭 가수님의 희망사항 김치볶음밥이 나오죠? 자, 저도 오늘 김치볶음밥을 만들어 봤습니다. 먹어볼게요. 자, 자, 우리 유치님들과 정말이 건강을 위하여 짠! 음! 하나, 둘. 자, 먹어볼게요. 김치볶음밥이에요. 제가 만들었어요. 자, 밥을 잘 만드는 여자. 김치볶음밥을 잘 만들지 못하지만요, 그냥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그냥 저의 레시피대로. 간편하게 식용유에다가 김치를 넣고요. 딸딸 볶아요. 그래서, 그래서 딸딸 볶아서, 음, 간을 맞추진 않아요. 그래서 그리고 계란을 구워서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떻게 해서 맛있는지 모르겠지만요. 자, 자, 다 비볐습니다. 제가 잘 못 비비지만 이해해주세요. 자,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네요. 음.
잠시만요.
미안하대, 고양이만 있죠.
밥 먹으면서 음악을 좀 듣겠습니다. 음. 저의 취미는 음악과 춤추고, 음, 유튜브하고 이런 게, 운동하고 이런 게 취미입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우리 유치님들 나이 많이, 음, 드신 분, 그 나이 많이 드신 분도 계시겠지만 저보다 어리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근데요, 죄송한데요, 아주 젊을 때는 젊은 게 한 몇천이었는데요, 지금은 사십 대가 넘어가니 늙었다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 좀 속상합니다. 많이 가꾸려고 노력하는데, 그리고 저는 아직 십 대, 이십 대 같이 보는데 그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너무 오십 대 막 이렇게 팔십 대 할머니 같다 이런 소리 하니까 너무 기분 나빴어요. 저 딴에는 이제 뭐 성형수술을 해라, 보톡스를 맞아라, 뭐 필러를 맞아라 하시는데 저 딴에는 이제 부모님 물려주신 얼굴 그대로 살겠습니다. 뭐 파우, 파우 그 팬도금 닮았다 하더나 그런 말도 있고 연예인 닮았다 소리도 있는데 그런 소리는 좋은 것 같아요. 음, 배고프니까 맛있어요.
음. <clears throat> 아, 방송인 배우 김새론님이 돌아가셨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저도 방송인으로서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어요. 애교 귀요미 홍정아티비예요. 왜 비제이가 저렇게 평범하냐고 물으실 수도 있는데 저도 평범한 연예인입니다. 유튜브 방송 나오면 연예인 아닙니까? 연예인처럼 사치 부리고 성형수술하고 그런 것보다는 그냥 평범한 것. 난 나니까, 내 자신을 사랑하니까 그렇게 이렇게 평범하게 먹는 거, 일상생활 이런 거 다 보여주면, 보여, 보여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저 노래가 맛이 갔네요. 자꾸 나오네요. 당뇨약이에요. 조금 늦었지만 이거 아침에 먹는 건데 조금 늦었어요. 아, 완성했어요. 다 먹었어요. 완성했어요. 우리 유치님들 사랑합니다. 날씨 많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아프지 마시고요. 싸우지 마시고요. 행복하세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음. 자, 오늘 정아의 김치볶음밥을 먹기 방을 봐주셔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I love you.